꿈은 그거였어. 진짜 뭔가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도 돈도 벌고 그러면서 하다가 이제 나중에 라이브 카페에서 진짜 진지 빠른 거야. 라이브 카페에서 그냥 흔히 말하는 바지 사장. 바지 사장 있잖아. 그냥 이게 업무 안 보고 슬슬 이렇게 띵까띵까 있다가 아프리카 방송하다가 저녁 한 9시에 가가지고 이제 라이브 한번 땡기고 그러면서 이제 손님들도 이제 같이 맞아 단골하고 한 잔 먹고. 그게 이제 꿈이야. 원래는 꿈이었는데 이제 바뀌었지. 먹고 살기 힘드니까. 라이브 카페 씨부라 요즘 장사하면 다 망하는데. 바뀌었어요. 현실주의자라. 바지 사장, 라이브 카페. <laughs> 아니 인생 또 뭐 쉽게 살려고 하냐. 꿈이라면 씨부랄로마. <laughs> 야, 꿈 쉽게 살면 안 되냐? 꿈은 그 정도 돼야지. 아, 진짜로 현실적으로 바뀌게 돼. 나이가 이제 30이 되다 보니까 사람이라는 게 좀 바뀌어요. 쉽게 사는 건 로또냐고? <laughs> 로또 아무나 되냐? 형 먹방이 언제 시작하냐고? 여기에 맨날 적혀 있어요. 여기에 맨날 생방 기준으로 우리 유튜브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아프리카로 와야 돼. 그래야지 제 생방 시간을 알 수 있고, 보통 최근은 거의 12시, 1시 사이 진정한 리얼 야식 먹방, 예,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계속 저는 요 shrimp seafood 피자 먹겠습니다. 여아랑님 또 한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멘트가 담백해요? 담백하게 보세요. 네, 가식 없는 방송이니까 담백하게 솔직하게 보고 가. 맛없으면 맛없고 재미없는 새끼는 후들하게 욕먹고, 그게 내 방송이니까. 우리 러브님 한 개 또 별풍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형 그렇게 많이 먹으면 일찍 죽는다는데 왜 운동 안 하나요? 운동해 씨부랄로마. 에이 병신 새끼야. 너나 뒤져 병신아. 인상 그렇게 나약하지 않아 인간. 아, 저 개새끼 군대 보내야겠구만. 유격훈련 한번 뛰고 와야지 올빼미로. 인생 요즘 나약해 애들이. 까딱하면 죽는다는 소리 하고 있네 그냥. 땡!
아니, 좀 뭐가 웃겨요. 두부와 친구들 닉네임이 더 웃기구만. 두치와 북구도 아니고. 탄산은 오늘 하루만 먹는 거야. 피자 먹을 때는 우리 친구들이 탄산 먹는 거 좋아해서 하루만 먹는 거예요, 친구들. 오늘 안 먹어요, 요즘에. 오늘 대체적으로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합격. 땅콩항공님, <laughs> 아니, 뭐, 닉네임들이 씨부라, 무슨 뭐, 사회적으로 비판적이야. <laughs> 다들 뭐, 돌려까기 시전이야. 낭낭하게. 그냥 다들 뭐, 닉네임이 다들 기분 빡 상해 불었네, 진짜 사람들이. 왜들 그래요? <laughs> 아니, 무슨 땅콩항공은 좀 뭐야. 아니, 아프리카 재밌어, 뭔가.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그냥. 곰돌이 푸가 여러 마리면 뭐라 부르는지 아시나요? 깐따형? 너 재미없으면 진짜 뒤진다, 진짜. 응. 넌 재미없으면 욕 처먹는 거야. 크리스마스 날? 크리스마스 날 아직 생각 안 해봤는데? 근데 얼마 안 남았더라고. 한 세 달 남았잖아요. 그죠? 뭐라고, 푸들이라고? 자라, 씨부랄로마. 정신 나간 새끼네, 저거. 강아지 그냥 씨부랄 발톱에 때 그 막 씨부랄 그 구수한 냄새보다 못한 새끼네, 저거. 갑자기 참 그거 생각나더라. 친구들아, 그 혹시 기사 봤냐? 인터넷에서. 지나가는 차가 이제 좌회전을 했는데 횡단보도인데, 횡단보도는 초록불이었어. 이제 보행자들은 건넜어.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원래 법은 바뀌었다고 하는데 아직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우회전 시도나 좌회전 시도 받을 때 보행자 없고 초록색 부르면 그냥 이제 깜빡이 켜고 그냥 들어가잖아요. 사람들이 꺾어 가잖아. 근데 걔가 목줄을 안 한 거야. 그러니까 주인은 먼저 가고 있고 걔가 뒤에서 오다가 그 차에 치였어. 그냥 한 방에 깔려 그냥 한마디로 죽은 거야 그냥. 근데 그 주인이 오열하는데 그 목줄을 꼭 해야겠더라고. 애견을 사랑하고 진짜 진정한 견주면은 강아지 끌고 다닐 때는 목줄 좀 하세요. 그거 보니까 뭔가 둘 다 안타깝긴 하지만은 솔직하게 운전자도 잘못이야. 초록색 불인데 함부로 막 쌩 달린 것도 그건데, 정말로 그 목줄 안 한 분들도 진짜 문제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그거 보는데 참 강아지를 키우지는 않지만은 조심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 본 사람 있을 거야, 동영상. 인터넷에 뜨던데.
강아지 키우는 사람들 꼭 해야 돼. 목줄. 목줄 좀 해라, 임마. 그 똥 좀 치우고. 정말로. 아니, 정말 똥을 안 치우는 분들이 은근히 많어. 강아지 오줌 싸고 하는데, 항상 나갈 때는, 강아지 데리고 나갈 때는 배변 봉지 갖고 다니고. 먹을 때 그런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다 그게 서로 이제 인간이 공존하면서 살아가는 가운데 혼자 사는 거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 이제 서로 지켜야지 불행한 일도 없고 하는 것 같아요. 예. 자, 계속해서 저는 먹습니다. 여기 또 포테이토 크로켓. 깐따님 성이 깐씨인가요? 아, 씨발로마 자라 병신아. 아, 끌딱끌딱 귀여워. 깔짝깔짝거려. 같지 않게. 깐따 존나 돼지. 인정. 돼지라면 돼지죠. 뭐 178에 제가 뭐 68에서 70인데 돼지라고 하세요. 예. 내가 뭐 돼지면 넌 10돼지. 말 다 했지. 뭐 내가 돼지면 10 얼마나 뚱뚱한 거야. 이 와중에 보직군형님 스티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늘은 맛있는 피자 블랙도인데요. 전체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맛있어요. 예, 맛있고 가성비로 좋은 피자 같아요. 뜨거운 고고싱님도 한 개 고맙습니다. 먹물 피자요? 그러고 보니까 우리 블랙 피자를 뭐가 들어간지 모르고 처먹고 있네요. 뭐 들어간 거예요 이거? 친구들아. 블랙 피자. 뭐요? 뭐 들어간 거예요? 나 그것도 모르고 먹고 있네요, 진짜. 뭐지? 이거 아시는 분 있나요? 피자헛의 신제품 블랙 피자인데 뭐 들어간 거야? 오징어 먹물 맞네. 여기 적혀 있네요. 오징어 먹물을 함유하고 고소하고 담백한. 약간 쌉싸름한데요. 쌉싸름한 느낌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약간 미세하게 나긴 하는데 호불호가 조금 갈리고 고소해요, 되게. 하지만은 도우 자체는 좀 더 식으면 질기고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탄성이 있는 뭔가. 예, 굳이 뭐 디테일하게 뭐 꼴같지 않게 한다면은. 먹물은 개뿔 색소겠지? 그지? 색소겠지? 다 뭐 인생 뭐 편하게 가는 거지. 뭐 먹물이겠냐 설마. 먹물 조금 들어가 놓고서 뭐 이제 색깔 낼라고 했겠지. 음식이라는 게 뭐 다 그게 중요한 거지. 고명이라는 게. 아.
아, 형님이 오늘 계속해서 이렇게 튕기시네요. 그냥 먹어 임마. 친구들하면 이렇게 인생 피곤하게 사냐 니네들. 그냥 먹으면 이제 먹물이라면 아 먹물인갑다 씨부라 그냥 먹어. 흑임자면은 이거보다 색깔이 좀 더 연하고 오구피자 드세요. 오구피자. 오구피자가 이제 쌀도 많이 하니까 저가 피자 중에서. 대체적으로 이제 피자를 이제 방송에서 많이 먹는 편인데 가성비로 따지면은 피자스쿨, 피자마루, 오구피자 이 세 종류가 제가 봤을 땐 가장 대중적이고 맛있는 것 같아요. 대전 기준으로. 뭐 딴 지역도 있겠지만. 오구피자 맛있어. 가성비 좋아. 이 와중에 닉네임 쌈춘. 형, 저출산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세요. 자, 씨발놈아! 씨발, 이 새끼가 식감 떨어지게 지랄이냐, 아깝다. 자! 진 새끼네, 저거는 갑자기 지랄이야, 이 새끼가. 자, 먹겠습니다. 네. 피자스쿨은 고딩 때도 먹었고, 저 군대 있을 때도 이제 후임들이 사왔었고요. 대학교 때 많이 먹었어요. 보통 이제 고딩 때는 이제 친구들하고 가서 먹고 하고 이제 반장이나 임원 엄마들이 저렴한 가운데 피자 했다고 이제 그런 걸 많이 먹었고, 군대 있을 때 이제 좀 많이 먹고 이제 대학교 동아리방에서 한 세 판 시키면 한 3만원 돈도 안 나오잖아요. 예, 그거 해가지고 이제 동아리방 친구들하고 나눠 먹었다 기억이 있네요. 예. 패러디 하지 마라 임마. 여성 전용 주차장 어떤 새끼냐 이 와중에. 패러디 하지 마 임마. 그만해 임마. 아까 그 새끼 웃겼잖아. 새끼 그냥 피집고 들어올 데가 없어서 여성 전용 주차장으로 들어오네. 정신없는 새끼들 많구만. 저 07군번. 너 말투 솔직히 네, 컨셉입니다. 네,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네, 제 말투 솔직히 컨셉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재밌어 하니까 깐따가 더 노력해서 뭐 새로운 말투도 하고 하는 거야. 매 달마다 또 말투도 바뀌어요. 약간씩. 유행어도 뭐 간간히 있었고, 옛날에는 뭐 스프라이트부터 시작해서 막 한잔이요, 뭐 그럴까? 뭐 이런 것도 있었고, 막 별거 다 있죠. 지큐큐님 또 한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일찍 해서 그런가 급식충들이 되게 많네요. 예. 일찍 해서 그런가 성인분들보다는 급식충들이 많구만. 방송 잘 재밌게 살려주는 팬가입은 안 해도 씨부랄 놈들.